7번부터 한번 봅시다. 7번부터 보게 되는데 7번 문제를 보게 되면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점점점점 i 101제곱이 a 플러스 bi의 형태로 띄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는 i의 어떤 특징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다라는 건데 봐봐. 이 점점점점이 보이면 추론이야, 추론. 그지? 그랬을 때 보면 i라고 얘기하는 건 i의 1제곱은 i야. I의 제곱은 얼마니? 얘들아? 마이너스 1이잖아. I의 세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i제곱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i가 돼. I의 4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건 계산 쉽게 하기 위해서 i제곱 곱하기 i제곱 하면 되잖아. 아이고, 선생님 1입니다. i의 5제곱은 계산을 또 쉽게 하는 거지. i의 4제곱 곱하기 i니까 얼마? i가 되지. I의 6제곱은 i의 4제곱 곱하기 i의 제곱이니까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지. 뭔가 좀 보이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줘. i의 7제곱은 i의 4제곱 곱하기 i의 세제곱인데 i의 4제곱은 1인데 i의 세제곱 마이너스 i니까 이렇게 되겠지. I의 8제곱은 i의 4제곱 곱하기 i의 4제곱이니까 얘는 1이 된다고. 그지? 그러면 자세히 보면 이렇게 4개씩 똑같은 값이 반복되고 있구나라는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4개를 다 더하니까 얼마 나와? 0 나오지? 다 더하면 0. 맞니? 그럼 4개씩 다 0이야. 그러면 생각을 해봐. 1승, 2승, 3승, 4승, 5승, 6승, 7승, 8승 해가지고 나오는데 4개씩 탁탁탁탁 묶으면 101을, 얘들아, 101을 얼마로 나누면 돼? 바로 나누는 거지. 그러면 4, 2, 8에, 그러면 20이니까 4, 5, 20에 나머지 얼마? 1이지? 그럼 남는 거 뭐만 남아? 4개씩 25쌍 나오고 하나 남으니까 100까지 나오니까 요거 남잖아. 그지? 아, 그럼 i의 101제곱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하면 i의 101제곱은 4개씩 25쌍 나온 다음에 하나 남는 거니까 i가 되는 거야. 그지? 맞아? I가 된다. 그 답은 i. 답은 그래서 a 플러스 bi라고 얘기하는 것이 i가 나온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a는 0이고 b는 뭐지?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규칙성 발견하는 거야. 4개씩 뭐 한다? i는 반복되더라. 됐습니까? 그 다음에 8번 문제 봐봐. 8번 문제 보게 되면 1-i분의 1 플러스 i의 2010승 빼기 1 플러스 i의 1-i의 뭐야? 2010승. 이것도 왠지 이상하잖아. 그지? 왠지. 문제가 이상하단 말이야. 왜? 이걸 다 언제 계산하고 앉아있어. 그지? 그래서 실수와 먼저라는 거야. 1-i분의 1 플러스 i라고 얘기하는 것은 1 플러스 i가 곱해지지 않냐? 그지? 그럼 1 마이너스 i의 제곱 2분의, 그지? 그 다음에 1 플러스 i에 뭐가 되니? 제곱되잖아. 정리하지 뭐. 2분의, 봐. 1 플러스 2i에 마이너스 i 플러스 i 제곱에 마이너스, 이거 사라지네. 이거 사라지네. 이거 뭐 나와? I 나오네. 그치?
그 다음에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는, 아, 이것도 똑같이 1 마이너스 i 곱하니까 1, 2분의, 그지? 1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럼 정리하게 되면 2분의 1 마이너스 2i의 마이너스 1이 되겠지, i제곱이니까. 이거 약분해, 어이구, 이거 마이너스 i 나오네. 그지? 그럼 문제가 얼마나 쉬워져? I의 2010승이요. 빼기 마이너스 i의 2010승이요. 그런데 어차피 짝수로 되어 있으니까 이건 의미 없잖아. 플러스로 바뀌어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i의 2010승에서 i의 2010승 뺀다라고 얘기하면 똑같은 개념이니까 그냥 0이 되면 되는 거지, 그지? 맞니? 그런데 i의 2010승이 뭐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 그러니까 2010을 뭐로 나누면 돼, 얘들아? 2010을 4로 나누는 거지. 4, 5, 20에 4, 2, 8에 나머지 얼마? 2잖아. 그러면 i 제곱 남는다는 소리야. i 제곱. I의 2010승은 i 제곱이랑 같은 거야. 왜? 나머지가 2니까 4개씩 반복된 게 502번 하고 짝짝짝짝 간 다음에 두 칸 내려가니까. 그지? 그러니까 i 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거든. 요렇게 해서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걸 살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9번 문제 보게 되면 9번 문제 알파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3 플러스 i야. 그 다음에 베타라고 하는 것이 1 마이너스 3i야. 그런데 이거를 알파 바 알파 더하기 알파 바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바 더하기 베타 베타 바 이렇게 돼 있거든. 이거 다 계산할 거야? 아, 바보지. 인수분해가 되면 되지. 알파 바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 여기서는 베타 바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얘기하니까 <clears throat> 알파 플러스 베타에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로 인수분해 되지 않냐. 그지? 그러니까 숫자의 계산과 동일하게 그냥 계속 계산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알파 바는 뭐예요? 왜 파이니? 이게 장난치는 거지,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베타 바는 뭐예요? 1 플러스 3i지, 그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두 개 더하래. 얼마야 이거? 장난치네. 마이너스 6이지, 그지? 두 개 더하래. 이거 2잖아. 그지? 답은 얼마? 마이너스 12. 이렇게 단순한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또 계산이 틀렸네. 왜 또 답이 또 틀리냐? 선생님 지금 두 개를 더하라잖아. 아, 선생님 실수했구나. 실수했다, 실수. 봐봐. 이거하고 두 개 더하란다, 이거. 아이, 두 개 더 얼마야? 에이씨, 진짜 선생님 헛소리하고 앉아있어. 그지? 마이너스 2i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하란다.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2에, 뭐야 이거? 플러스 2i인가? 플러스 2i. 합차 공식이네, 그지? 4, 마이너스 4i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4잖아. 그지? 답은 8이지. 아, 선생님 계산을 잘못 봤어, 문제를. 그지? 그 다음에 10번 보자, 10번.
10번 보게 되면 10번 문제를 보게 되면 2 플러스 3i에 얘들아 2 플러스 3i에 3 마이너스 2i에 대해서 덧셈에 대한 역원, 곱셈에 대한 역원을 구하랜다. 그러면 우선 요거를 우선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2 마이너스 3i 하니까 4 마이너스 9i죠. 그러면 13분의지, 그지? 4 마이너스 9i의 제곱. 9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3이지, 그지? 13분의 얼마 나오느냐? 그러면 이거잖아. 3 마이너스 2i에 얘들아 2 플러스 3i가 나오거든. 이제 곱셈 계산할 줄 알지, 그지? 곱셈 계산하고 나면 요거 마이너스 i 나온다. 됐니? 그러면 덧셈에 대한 항등원 얼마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계산해보면 항등원 얼마니? 항등원 무조건 뭐야? 0이라 그랬잖아. 그럼 역원 얼마니? 라고 얘기하면 부호 반대 마이너스 i 역원이가 i가 되는 거지. 그지? 곱셈에 대한 항등원 얼마니? 그러니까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는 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항등원 얼마니? 숫자에선 1입니다. 그지? 역원 얼마니? 라고 얘기하면 역수입니다. 마이너스 i분의 1입니다잖아. 그지? 그러면 요거 실수하게 되면 여기다가 i 곱하고 여기다 i 곱하면 되지. 마이너스 i 플러스 i네. 그지? i네. 됐어? i네. 그러면 얘가 뭐야? 알파고 얘가 뭐지? 베타니까 두 개 곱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나오지. 그지? 알파 곱하기 베타는 i 곱하기 i니까 i의 제곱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나오는 건 당연한 거지. 그지? 됐니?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11번 문제인데 z라고 얘기하는 것이 1-i분의 1 플러스 3i예요. 그러면 z라고 하는 거 우선 정리를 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실수화 한다 그러면 얘들아 실수화 한다 그러면 요거는 실수화 빨리빨리 한다고 생각해봐. 여기다가 1 플러스 i 곱하고 여기다가 1 플러스 i 곱하면 되니까 정리를 하고 나면 얘들아 2분의 라고 표시해놓고 마이너스 2 플러스 4i 나오거든. 아유 그냥 마이너스 1 플러스 2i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Z는 정리하고 나면. 됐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옛날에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좀 이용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Z의 세제곱에 더하기 2Z의 제곱에 플러스 6Z에 플러스 1에 대한 값을 구하래. 그럼 사실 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돼. 그런데 요런 거 한번 활용해 보자고. 요거를 여기로 넘겨. 그러면 Z 플러스 1은 2i잖아. 2i. 그 양변을 제곱하는 거야. 그러면 z의 제곱에 플러스 2z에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4i의 제곱이잖아. 4i의 제곱 마이너스 4네. 넘기면 요거 이렇게 되니까 z의 제곱에 플러스 2z에 플러스 5는 얼마 나온다? 0 나온다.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위에다가 식을 세우는데 이 위의 식이 이렇게 변형될 수 있다고. Z로 묶으세요. 그러면 Z의 제곱에 플러스 2Z에 그 다음에 플러스 6Z인데 5Z하고 Z로 구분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 5까지 하면 5Z 나오고 여기 뭐 나와? Z 플러스 1입니다. 그럼 결국은 얘가 뭐 나와? 0이잖아. 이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Z 플러스 1에 대한 값을 구하면 되는데 Z는 이거니까. 그지? Z는 이거니까 답은 얼마 나온다? 2i 나온다 라고 단순하게 계산할 수도 있다. 사실은 이 문제는 얘들아 뒤에 다항식의 계산에서 나눗셈의 원리를 가지고서는 문제를 풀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만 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2번 보게 되면 12번 복소수 Z와 그 결례 복소수 Z bar. 그러니까 Z하고 Z바가 주어졌는데 선생님 Z는 뭔지 모르고 Z바도 뭔지 모르는데요. 그치? 이렇게 복소수라고 하는 형태를 Z라고 표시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Z는 A 플러스 BI라고 놓고 Z바라고 얘기하는 건 A 마이너스 BI라고 놓고 푸는 형태. 고등학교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주어진 조건을 표현이 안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이 복소수 Z, 그럼 아, A 플러스 BI겠지 라고 자꾸 놓는 연습도 필요하다. 알았니? 그랬을 때 1 플러스 2i에 1 플러스 2i의 Z바라고 얘기하는 것이 3i의, 아이고 왜 이래, 플러스지. 플러스 3i의 Z는 마이너스 2 플러스 6i잖아. 그럼 사실 이걸 앞에서 배웠던 거랑 똑같은 거야. 뭐냐면 1 플러스 2i의 얘들아 Z바는 A 마이너스 BI고 더하기 3i의 뭐야? A 플러스 BI인데 요것이 마이너스 2 플러스 6i라고 얘기한다면 생각을 해봐. 우리가 복소수 Z 구하라 그랬어. 그 미지수 몇 개야? 두 개잖아. 그지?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 어떻게 구해요? 아, 여기잖아. 실수 AB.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은 AB는 뭐야? 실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놓으면서 니네들이 문제를 접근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정리하면 2A, 요렇게 하면 2BI의 마이너스 2BI의 제곱이면 플러스 2A. 그럼 A 플러스 뭐야? 2B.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게 되면 요거 마이너스 3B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B, 그지? 요렇게 돼서 실수부 계산. 그럼 허수부 계산하는 거지. 팅 계산하게 되면 요렇게 하면 2A, 그지? 2A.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플러스 3A라고 얘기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2 플러스 6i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더하기 5a-b의 i는 마이너스 2 플러스 6i니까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그지? a-b는 마이너스 2고요. 5a-b는 6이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계산할 수 있겠니 없겠니? 계산할 수 있지. 그러니까 a는 2고 b는 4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소리야. 됐어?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z는 뭐야? 2 플러스 4입니다. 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12번이었습니다. 12번. 나머지 문제 한 세네 문제 남았는데 이것도 잠시 후에 좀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